표현이 불편하진 않아? 40번은 5분의 2x. 어쨌든 뭐냐면 그래프 자체. 그래프를 그리세요. 언제나 맞니? 5분의 2x 제곱 이런 게 있었대. 얘를 얼마만큼 x 방향 3만큼 옮겼대. 3만큼 옮긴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지. 왜? 꼭지점이 0이었던 0,0이었던 게 뭐다? 3,0 옮겨올 거란 말이지. 자, 누차이도 2차 함수의 평행이동은 뭘 이용해라? 꼭지점의 이동을 이해하는 거. 그지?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문제의 반문을 봐. 그래프, 이 그래프에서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도 증가하는 x의 범위가 있거든. 이게 증가한다는 말이 계속 커진다는 느낌으로 이해하면 되고, 너 이해하면 되겠지? 그럼 당연히 어디다? 어느 구간 3 이후부터는 뭐한다? x 값이 커지면 y 값도 뭐한다? 커져나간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 아니?
예.
그럼 반대로 뭐한다? 뭔가 x 값이 커짐에 따라 y 값이 감소하는 구간 여기가 되겠지? 그지? 왜냐면 줄어들고 있잖아. 얘 늘어나고 있고. 됐냐? 그래서 이 표현이 나왔을 때는 x의 값의 범위가 될 수 있는 것은 x는 얼마보다는 3보다는 크다. 뭐 이퀄이 붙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이퀄이 붙어도 상관없다. 알겠죠? 이퀄이 붙어도 상관은 없다 이거지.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되냐? 증가 감소는 열린 구간인가? 모르겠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럼 42번. 42 문제를 보면서 뭐냐면, 자, 이런 표현이 나왔어. 마이너스 3x제곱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했대. 그래프를 그려. 내 마음속에 뭐 한다? 이런 그래프가 있었단 말이지. 맞아? 얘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5만큼. 뭐 이렇게 되겠지. 이게 마이너스 5. 맞아? 그래프를 보고 이제 그림을 찾으면 돼. 꼭지점 좌표 B형 마이너스 5, 0이나 맞지? 그럼 니은은 보면 y equal 4x 제곱보다 폭이 넓다? 그죠? 4x 제곱이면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뭐한다? 더 이렇게 y축 달라붙는 거 알지? 응. 그래서 니은도 뭐한다? 폭이 넓으니까 맞고. X가 마이너스 5보다 작대? 작은 범위에서 x의 값이 증가한대. 조심해야 돼. 이거 디귿 참일까 거짓일까? 빨리빨리 1초만 생각해.
네?
디귿은 참일까 거짓일까? X가 마이너스 5보다 작은 범위에서 이쪽 범위에서 바라봤을 때 x의 값이 증가하면 y 값은 감소한다. 참 거짓?
거짓.
거짓. 이거 연락 조심해야 돼. 어이씨, 그러면 계속 감소하네 이렇게 생각하면 조진다 이거. 알겠죠? X 값이 증가하는 방향은 어디라고? 오른쪽이죠. 오른쪽으로 갈수록 값은 점점 점점 어떻게 돼? 커지고 있는 거 맞아? 그죠? 이 너희들 나중에 증가감소가 되게 재밌거든. 증가감소라는 게. 수투가 말겠지만. 그죠? 증가감소. 수투는 미분법만 잘하면 돼. 극한이고 뭐 다 필요 없어요, 요즘에. 극한 적분 다 필요 없고 뭐냐면 미분법만 잘하면 돼. 그 미분법 시작이 뭐라고? 인수. 인수 찾기. 차수, 계수, 인수입니다. 그래서 몇 차식인데 그 계수가 뭐노? 인수가 뭐야? 이런 식으로.
항상 문제를 볼 때 인수인가? 모르겠어도 여기 0인가? 이게 될 때 대입하면 0인가? 뭐 이런 느낌도 가져봐야 된다 이 말인 거지. 답이 되는 상황을 찍는 것도 할 줄 알아야 된다. 뭐 내가 포멀하게 뭐 한다. 이 문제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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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다. 뭐 다 알아야 되는 게 아니야. 그럼 서술형 대비를 위한 공부를 하면 안 된다 알겠지? 그게 시험 때야. 처음에는 뭐 한다. 무조건 답만 맞히는 연습을 쫙 해야 된다 그냥. 찍더라. 답이 되는 상황을 찍으라고. 그냥 2번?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답이 되는 상황. 알겠죠? 그래서 디귿은 뭐냐면 이런 발문에서 뭐 한다. 이게 x값 증가하는 방향 오른쪽인데 이게 실수할 수 있으니까 디귿 같은 경우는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디귿은 거짓입니다. 그리고 리을 모든 x 값에 대해서 y 값은 0보다 작던지 같다. 뭐 리을 맞죠? 그래프상에서 봤을 때 뭐한다? 내가 이 값도 전부 다 0을 포함해서 음수에 놓여있으니까. 되겠노? 뭐 이런 정도? 괜찮았어?